야, 그거 잘해! 그렇게 하는 거야, 야, 짜샤. 어, 믿고 있었다고. 난 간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왠지 또 bottom 정글 한 다음에 왠지 <laughs> 눈에 보여. 또 bottom 정글 해서 진짜 터져가지고 끝나고 게임. 아, 이 눈에 보인다. 이 눈에 보여. 여기서 왠지 터질 것 같아. 눈에 보여. 눈에 보인다. 눈에 보여. 눈에 너무 잘 보인다. Nice!
블러 아군이 당했습니다.
Nice! 야, 내가 만드는 거야. 내가. 내가 캐리하면 돼. 내가. 아, 그러지 마. 제발. 제발, 제발. 어, 못 보겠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아, 못 보겠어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인생. 저걸 못 잡아가지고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잡았다, 그래도. 그래도 잡히겠는데, 자르반? 위로 도망가야 되네. 쌍버프 죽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임, 아이고. 역시나. 아, 또 bottom 터진다, 또. 님, 안녕하세요. 제발! 아, 걔, 개오버야.
날뛰고 있습니다.
아! 아, 풀도 안 썼어? 아, 말도 안 돼, 아.
아, 이거 이렇게 풀 쓰면 안 돼. 오케이. 아깝다. 너무 내가 돌아다녀야 돼. 다이브 하자. 십오 초, 십사 초. 오케이, 가자. 슬프다. 야, 어디까지 들어가냐, 너. 야, 이걸 내가 맞는다고? 와, 이걸 내가 맞는다고? 가자! 궁 개 좋았다, 진짜. 나이스. 아, H 땄어야 되는데. 야, 어디 가냐, 또. 일단 성공. 나이스. 야, 잡아라! 오케이, 좋다. 아, 왜 미드는 왜 당했어? 아이씨. 돌아버리겠네. 사 초, 삼 초, 이 초. 나이스. 안 돼, 제발, 제발. 나이스. 나이스, 좋아. 야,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. 야, 깊숙이 들어가지 말라고! 깊숙이 들어가지 말라고. 어이씨. 어, 얘들 무서운 애들이네. 아이. 아, 이거, 이거 한 판 하면 수명 줄어들겠다, 진짜. 나이스. 가자. 가자! 아! 야, 도파 저거 딴 데, 딴 데 있다, 딴 데. 도파, 도파 저기 있다, 야, 저, 저기 이거 밀자, 밀자, 밀자. 아, 근데 궁 없는 게 좀 아쉽다. 다 밀어, 다 밀어. 쟤 안 와, 저, 저놈. 내가 도파 영상 많이 봤어. 저러고 안 와.
야, 그거 잘해! 그렇게 하는 거야, 야, 짜샤. 어, 믿고 있었다고. 나이스! 도파 던진다. 아이, 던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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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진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풀 뺐어. 편집자한테 편집해달라고 해도 못하겠는데? 궁! 오케이, 가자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기고 있어. 좋아, 매우 좋아. 이게 이렇게 된다고? 내가 맞을게, 얘들아. 내가 탱인 것 같아, 여기 그나마. 나쁜 새끼들아. 길 가는 걸 좋아해, 애들이. 야, 잘해라, 시간. 먹어, 먹어, 먹어! 오케이. 뭐야. 얘는 또 뭐야. 안 갈게. 빼봐. 빼봐, 빼봐. 나이스. 나이스하다, 나이스해. 아주 그냥, 어? 오랜만에 이런 느낌 처음이야. 미드 밀리잖아. 야, 그러지 마, 그러지 말어. 그러지 말어, 이 새끼야! 그러지 말어, 이 새끼. 몸으로 막아, 몸으로, 씨. <laughs> 몸으로 막아야 돼, 야, 씨. 모르겠다. 야, 들어가자, 그냥. 씨. 들어가, 이 새끼들아. 씨. 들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오케이. 아, 그래도 이거 투타 먼저 잡히고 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. 아니, 쟤는 못 잡을 것 같아. 아무래도 쟤는 안 잡혀, 얘는. 저 트페는 도망, 도망가는 게 한 두세 개는 되나봐. 에, 뭔가 많이 온다. 아, 그냥 쓰자. 아, 그래. 이 정도면 잘 버텼어. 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다 먹었어, 우리가. 지금 봐봐. 시간초 봐봐. 줄 게 없어, 줄게. 이렇게 해야 돼, 알뜰하게. 되겠네. 아, 아, 나 맞았다, 야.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일단 쟤 맞췄어. 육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. 망했다, 이거. 야, 궁각이 안 나온다, 이거. 궁이 아니야. 나이스! 못 도망간다, 궁! 나이스!
야, 저 새끼만 잡으면 돼. 오케이, 됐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 야, 조져! 조져, 저 새끼, 이거. 야, 조져. 끝내, 끝내. 끝내! 조져! Yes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, 씨. 인생 진짜, 씨. 뭐야, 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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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짱, 오케이, 오케이. 끝났네. 아, 진짜 힘들다. 와. 와, 처음으로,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, 오십 대 오십인 게임이 나왔어. 와. 아니, 이렇게 팀운이 너무, 이렇게 오십 대 오십인 팀운이 있어야 한다고, 항상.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재미가 없어. 이건 트타가 다 했다. 아니, 이거는, 진짜, 원래 상대방 미드를 잡아야지 뭐 밀던가 뭘 하던가 하거든. 이거는 상대방 미드가 안 잡히니까 자꾸 내가 우리들이 원하는 걸 못해. 그러니까 이 게임이 안 풀리는 거야. 진짜 맞아. 오십 대 오십으로 내가 <laughs> 처음에 진짜 열심히 돌아다녔어. 진짜. 만들려고. 아, 근데 어때? 우리 팀 애들이 진짜 잘해줬어. 진짜 고마워. 다들.